자, 유형 6번 식의 변형을 이용해가지고 자, 극한값 구하는 유형 6번. 자, 20번 가볼게요. 자, 두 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더하기 2gx분의 3fx 마이너스 2gx의 값을 구하여라. 단 fx랑 gx는 같지 않대. 자, 주어진 조건이 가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가 무한대로 발산하고 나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마이너스 gx분의 fx 더하기 gx는 3으로 수렴한다. 나는 가와 나 조건 가지고 자, 얘 극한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 자, 얘는 식을 어떻게 변형을 할 거냐면 일단 가에서 얘가 무한대로 간다 라고 하는 이 조건을 가지고 일단 fx 무한대로 가는 애 0이 아니니까 fx로 나눌 수가 있겠지. 0이 아닌 값을 우리는 다 나눌 수가 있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0이 아니야. 그래서 이 나 조건에서의 극한을 fx로 분모 분자를 나눈다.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 분자를 fx로 나누면 1 마이너스 fx분의 gx, fx로 나누면 1 더하기 fx분의 gx가 되고 얘는 3이라는 극한값을 갖는다라는 거지. Fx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0이 아닌 값이 돼서 나눌 수가 있다라는 거지, fx로. 자, 그랬을 때 얘가 3으로 수렴한대. 얘는 1이라는 상수함수 되고 1이라는 상수함수 돼. 거기서 더하고 빼고 나눴을 때 3이라는 값으로 수렴을 하려면 이 함수가 일정한 값으로 수렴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만약 수렴하지 않고 발산을 해버리면 얘가 3으로 수렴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무조건 얘는 어떠한 일정한 값으로 수렴해야 되고, 그랬을 때 얘가 3으로 수렴하려면 1 더하기 t 나누기 1 마이너스 t가 3. 즉 1 더하기 t는 3 마이너스 3t 넘기고 넘기면 4t는 2, t는 2분의 1이라는 값으로 수렴을 해야 극한값을 계산을 했을 때 3이라는 값으로 수렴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fx분의 gx는 2분의 1로 수렴한다라는 사실로부터 얘의 극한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자, 얘도 마찬가지로 fx분의 gx를 만들기 위해서 분모 분자 fx로 나눠주면 1 더하기 2 곱하기 fx분의 gx 3 더하 3 마이너스 2의 fx분의 gx. 그래서 얘 2분의 1, 얘 2분의 1. 그러면 1 더하기 1 2분의 3 빼기 1이니까 2가 돼서 1이라는 극한값을 갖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무한대로 가는 fx 얘를 분모분자 나눠가지고 새로운 함수의 극한을 구한 다음에 답을 구해주면 된다. 자, 그 밑에 21, 22, 23번은 뭘 활용을 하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분의 상수 형태 얘는 0으로 가는 극한이다라는 거 이용을 해가지고 나머지 문제들은 풀어주면 되거든. 그래서 요거 힌트 얻어가지고 그 밑에 21, 22, 23번 한번 풀어보세요. 숙제할 때. 무한대분의 상수 형태는 0으로 간다라는 거. 분자는 상수로 그대로인데 분모가 계속 계속 커지면 0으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거 이용해서 21, 22, 23을 풀어주면 되는 거고. 됐니? 무한대분의 상수는 0으로 간다라는 사실. 자, 이제 유형 7번으로 들어갈 건데요. 자, 유형 7번 들어가기에 앞서서 얘는 삼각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 한번 정리하고 그리고 유형 7번 들어갈게요. 자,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 자, 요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은 증명 없이 받아들이는 성질이다라고 아마 수투 4 할 때 배웠을 거고. 자, 그랬을 때 이 성질은 그렇다면 증명 없이 받아들이는 이 성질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조건이 중요하다. 자, 얘의 조건은 x가 a로 가든 무한대로 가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든 수렴하는 두 함수에 대하여 성립하는 성질이다라는 거지. 그래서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에 이 항상 성립하려면 이 두 함수가 수렴한다라는 조건이 있을 때만 다음 1번부터 4번까지가 성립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요거 기억 안 나는 사람들은 위에 필기해 주시면 좋고요. 자, 두 함수가 수렴할 때 첫 번째. 자, 수렴하는 함수에다가 상수배를 한 것도 수렴을 하는데 그 값은 수렴값에다가 상수배를 한 거랑 같다라는 거. 두 번째로 수렴하는 두 개의 함수를 더하거나 뺀 함수. 얘도 수렴하는데 어디로 수렴하냐면 수렴값을 더하거나 뺀 값으로 수렴한다라는 거. 세 번째, 수렴하는 두 함수를 곱한 함수도 수렴하는데 곱한 값으로 수렴을 하고, 마지막 네 번째, 이번에는 나눈 함수. 수렴하는 두 함수를 나누었을 때 얘도 베타분의 알파로 수렴을 하는데 단 나눌 때는 항상 분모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 그래서 베타가 수렴은 하지만 어디로 수렴을 하면 안 되냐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을 하지 않는다라는 값이 있을 때만 4번이 성립을 하는 거고요. 만약 이 조건이 없다면 항상 이렇다라고는 얘기 못한다라는 거지. 됐어? 그래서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 4가지 잘 기억하면서 마지막 4번 나눌 때는 분모가 0이 아니다. 아닌 값으로 수렴한다라는 조건이 있을 때만 성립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이거 가지고 와서 유형 7번 진입 판정 문제 풀어볼게요. 유형 7번. 유형 7번에 24번. 자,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단 a는 상수다라고 했네요. 기역. 자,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존재하고 limit x가 a로 갈 때 fx 더하기 gx가 존재하지 않으면 a로 갈 때 gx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네. 자, 기역은 맞을까? 틀릴까? 얘는 맞아요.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얘가 존재하고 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어. 그러면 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지. 만약 얘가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보자. 만약 존재한다고 가정. 그러면 얘도 존재하고 얘도 존재하지. 그럼 얘네들을 더한 것도 존재해야지. 극한값의 성질로부터. 맞아? 근데 얘가 존재하지 않는데잖아. 그러면 모순이 돼버리는 거지. 얘가 존재하게 되면 얘가 존재하니까 둘이 더한 것도 존재해야 되는데 얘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존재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얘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 존재한다고 가정하면 모순. 그래서 무조건 존재하지 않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기역은 맞다라는 거야. 기역은 맞습니다. 자, 니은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fx 더하기 2gx와 식이 좀 기니까 극한의 식은 생략할게. 2fx 더하기 gx가 모두 존재하면, 얘네들이 모두 존재한대. 그러면 fx에 대한 극한도 존재한다라고 했네. 자, 얘 함수의 극한도 존재하고요. 이 함수의 극한, 이 함수의 극한도 존재한대. 그래서 얘가 존재하는지를 판단해봐라 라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면 함수의 극한에서 첫 번째 상수배란 것도 존재한다 라는 사실로부터 아래쪽에 있는 식에다가 상수인 2를 곱해. 그러면 4fx 더하기 2gx가 되면서 얘 또한 존재하겠지. 상수배도 존재한다. 그지? 그리고 이제 얘네 둘을 빼는 거야. 극한값이 존재하는 얘네 둘을 빼줘도 극한값은 존재한다. 2번. 그래서 빼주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3fx도 존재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지. 그리고 이제 양쪽에 상수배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해주면 fx도 존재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니은 맞다라는 거야. 이해했니? 요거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로부터 존재하는 애들 가지고.
자, 디귿 가볼게요. 2fx-gx 얘의 극한값이 0이면 limit x가 a로 갈 때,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2분의 1에 limit x가 a로 갈 때 gx다 라고 했네. 디귿. 왠지 얘가 0이니까 넘겨가지고 나누면 얘가 성립할 것 같아. 그래서 따져봐라 라는 문제인데 얘는 틀려. 얘가 성립하려면 fx도 존재하고 gx도 존재한다라는 조건이 있을 때 그때 얘가 성립할 수가 있어. 근데 존재하는지 모르잖아. 디귿은. 맨 처음에 전제 조건이 그냥 두 함수 fx에 대해서 생각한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렇다면 얘가 성립하지 않는 반례가 뭐가 있느냐? 만약에 성립한다고 가정했을 때 그거에 대한 반례. Fx를 x분의 1이라고 두고요. Gx를 x분의 2라고 두세요. 그러면 limit x가 어디로 갈까? 0으로 가는 극한에서 2 곱하기 x분의 1 마이너스 x분의 2 이렇게 식이 되는 거니까 얘가 무슨 함수? 0이라는 상수함수야. 그럼 얘는 극한값이 0이 되겠지. 맞아? 그치만 0으로 가는 극한 얘 구하면 뭐야? 0분의 1이니까 발사. 극한값 0분의 2니까 발사. 그래서 같다고 얘기해 줄 수 없는 거지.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데 어떻게 같다고 얘기할 수 있어? 맞니? 그러니까 존재한다라는 가정을 만족하지 않잖아. 존재하지 않는 거야. 얘는 극한값이 0에서. 그거 가지고 만들면 얼마든지 반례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디귿은 틀리다라는 거지. 반례 이런 것들은 적어두세요. 나중에 더 어려운 진입판정 문제 풀 때 활용해야 되니까. 반례. 디귿은 틀리니까 반례 적어두시고. 자, 리을 가볼게요. 자, fx가 극한값이 존재하고 fx 곱하기 gx도 극한값이 존재하면 gx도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했네. 존재하고 존재하는 애 가지고 gx가 존재하는지를 판단을 해보래. 그러면 이 두 개의 함수 가지고 gx를 만들려면 두 개 곱해져 있는 fx 곱하기 gx 얘를 fx로 나눠야 약분이 돼서 gx가 나와. 그래서 얘네들을 나눠볼 건데 나눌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 했지. 분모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 Fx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0이 아닌 값으로 존재한다는 말은 없잖아. 얘가 0으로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그때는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서 리을은 틀리다라는 거지. 그래서 0이 아닌 값으로 존재한다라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리을은 틀렸다라는 거야. 리을.
미음. Gx라는 함수의 극한과 gx분의 fx라는 함수의 극한이 모두 존재하면 fx라는 함수의 극한도 존재한다라고 했네. 얘도 존재하고 얘도 존재해요. 두 존재하는 함수 가지고 얘를 만들려면 이 두 개의 함수를 곱해주면 되겠지. 약분, 약분해서 fx. 맞아? 존재하는 애. 자, 존재하는 애들 둘 곱할 때는 따로 추가적인 조건이 없어. 그냥 곱해주기만 하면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fx 극한은 존재한다라고 얘기해줄 수 있다라는 거지. 비읍. 자, limit x가 a로 갈 때 gx의 값이 존재하면 그러면 얘의 합성함수 f gx도 존재한다라고 했네. limit x가 a로 갈 때 gx가 존재한대. 그럼 얘도 존재하니? 맞을까? 자, 얘는 틀리고요. 일단 x가 a로 가는 함수의 극한에서 얘가 예를 들어 b라는 함수값으로 극한값으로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 그럼 얘를 a로 치환해가지고, 그지? 합성함수의 극한에서는 얘를 a로 치환하면 limit a는 b로 가는 극한으로 바뀔 텐데 b에 대한 우극한인지 좌극한인지 알 수도 없고 이 f라는 함수가 b로 가는 극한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얘는 항상 존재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읍도 틀리다라는 거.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미음이 됩니다. 이렇게 함수의 극한의 성질 활용해가지고 진위 평정 문제 풀어주시면 되고요. 유형 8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극한값의 계산인데 이제 0분의 0꼴부터 나오네요. 유형 8번에 27번. 자, fx가 3차 함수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라. F10의 값. 가. limit x가 1로 갈 때 x의 제곱 마일 분의 fx는 1이고 나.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fx는 마이너스 1이다. Fx 함수식을 구해서 f10의 값을 구해봐라 라는 거지. 자, x가 1로 가는 극한에서 분모 0으로 가네요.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지만 극한값이 1로 존재할 수 있겠지. 맞아? 그래서 가조건에서 알 수 있는 거 f1은 0이다. 가조건에서 알 수 있는 거 f1은 0. 마찬가지로 x가 마이너스 1로 가면 분모 0으로 가요. 분자도 0으로 가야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어서 f-도 0이다. 그래서 일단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사실로부터 fx는 f1이 0이려면 x-1을 인수로 가져야 되고 f-이 0이려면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져야 돼. 됐어? 그리고 3차 함수다라고 했으니까 뒤에 1차식이 하나 더 붙어야겠죠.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 가지고 fx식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얘가 1로 존재한다, 마이너스 1로 존재한다 라는 거 가지고 AB를 찾아야 돼. 자, 1로 존재하게끔 AB의 조건을 구해보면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얘네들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에 ax 플러스 b가 되고 약분 약분해주면 a 더하기 b에 대한 극한. 근데 얘가 1이다 라는 거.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얘 또한 약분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고 얘의 극한은 마이너스 1로 가야 된다. 그래서 연방해가지고 a, b 찾아주시면 돼요. 더해주면 2b는 0이 되고요. b는 0, a는 1. 그럼 이제 다 구했네요. Fx는 x제곱 마이너스 1에 a1, b0 해주면 x. F10은 990 나오겠네요. 얘가 99에 곱하기 10이니까. F10은 990. 자, 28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도 x가 0으로 가는 극한에서 다음을 만족시킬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래. 자, x가 0으로 가는데 분모가 0으로 가네요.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라 x 대신에 0, 0 넣어주면 분자는 1 더하기 b. 얘가 0이다. 0, 0, 0 넣어주면 1 더하기 b는 0. 따라서 b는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게 나오고, 자, 0분의 0꼴인데 루트를 갖고 있다면 이때는 우리가 유리화해서 0으로 가는 걸 약분을 해줘야 돼. 자, 그래서 일단 b 대신에 마이너스 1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유리화를 싹 시켜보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자, 얘 유리화 해주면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마이너스 여기가 ax 마이너스 1이니까 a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루트는 제곱하면 사라지고 분모는 x제곱의 루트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얘가 플러스였으니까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
자, 그 다음 이제 이거 전개해주면 마이너스에 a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1 이렇게 되면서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사라지겠네. 그러면 이제 분자가 여기다 그냥 한 번 더 써야 되니까 지금 여기 상수항이 사라진 거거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모든 항이 다 x를 갖고 있으니까 x를 한 번씩 약분을 해줄 수가 있어. 근데도 x가 하나 남지. 그럼 또 분모가 0으로 간단 말이야. 그럼 남은 식 또한 0으로 가야지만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겠지. 분모가 0으로 가니까 얘 0으로 가는 걸 또 없애줘야 돼. 약분해서. 그래서 우리가 약분을 한 후에 남은 애를 분자에 정리를 해주면 여기가 x 더하기 1 빼기 a제곱 x 더하기 2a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분자가 또 0으로 가면 0, 0 넣었을 때 2a 플러스 1이 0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 2a 플러스 1이 0. 이렇게 식 썼을 때 분자 있는 애 0, 0 넣어주면 남은 애가 1 플러스 2a니까 얘가 0이 되려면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라는 거. 그래서 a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주면 요거 요거 사라지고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 x가 될 거니까 분자에 있는 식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빼기 4분의 1이 돼서 4분의 3x x의 루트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에 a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주면 2분의 1x 더하기 1 이렇게 되고 x, x 이렇게 약분해주면 최종적으로 x가 0으로 갈 때 0, 0 넣었을 때 1 더하기 0 넣었을 때 1분의 4분의 3 8분의 3이라는 극한값이 나온다라는. 그래서 분모가 0으로 가면 무조건 분자도 0으로 가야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첫 번째 분자 0으로 가기 위한 조건 b가 마이너스 1 넣어주고 두 번째 분모의 x제곱이 두 개니까 하나 약분해주고 또 남은 하나가 0으로 가는 조건에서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서 0으로 가는 조건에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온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극한값 조사해주면 얘가 c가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a가 마이너스 2분의 1, b가 마일, c가 8분의 3. 여기가 8분의 4니까 마이너스 8분의 9 이렇게 나오네요. 마이너스 8분의 9.
자, 9번. 자, 이번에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입니다. 33번. 분모 분자 차수 비교해가지고 극한값 계산해주면 되죠. 자, limit. 9번 맞나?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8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의 극한. 자, 분모 무한대로 가고 분자도 무한대로 가죠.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차수 비교하면 2차분의 2차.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로 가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4고 분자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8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2로 수렴한다. 그래서 기역은 맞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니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2x 플러스 1. 얘 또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 분모 제곱의 루트이기 때문에 1차 1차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2로 수렴한다 라는 거. 여기 앞에 있는 거 1, 여기 앞에 있는 거 2니까 1분의 2에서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2. 그래서 니은도 맞다라는 거. 디귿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제곱 더하기 1 더하기 x분의 3x 플러스 1. 얘도 무한대분의 무한대 제곱 루트니까 얘 1차예요. 1차. 1차분의 1차. 최고차항의 계수에 비해주면 1 더하기 1분의 3 되니까 2분의 3이 돼야 돼. 근데 디귿은 3이다 라고 했으니까 틀렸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이 맞습니다. 기역 니은. 자, 이번에도 무한대로 가는 극한인데 이번에는 플러스 무한대가 아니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극한의 식이 주어졌을 때 그때 극한값 구하는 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얘를 플러스 무한대로 가게끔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 그러면 limit t는 무한대로 가는 극한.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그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무한대로 가는 극한으로 바뀌면서 t에 대한 극한으로 바꿔줘야 된다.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t 넣어서 루트 t제곱 마이너스 t 더하기 t분의 마이너스 t 더하기 1이 되고요. 그럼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렇게 되는 거니까 1차분의 1차가 돼서 최고차의 계수의 비 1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1인 마이너스 2분의 1로 수렴한다 라고 구해주면 된다.
자, 마지막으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의 극한 38번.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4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 더하기 ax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성립하도록 a와 b의 값을 구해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래. 자, x가 무한대로 간대요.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가요. 자, 플러스 얘가 되는데 얘가 만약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가 돼가지고 발산이야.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수렴할 수가 없어. 그런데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수렴을 하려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돼야 돼서 이 a가 뭐가 돼야 되냐면 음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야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수렴한다라는 사실로부터 a가 음수다라는 거 찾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서 루트 갖고 있으면 유리화를 시킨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바꿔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유리화 시켜줄게요. 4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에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의 제곱. 분모는 유리화 시키면서 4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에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 자, 이렇게 유리화를 시켰더니 분모는 1차야. 근데 분자는 2차잖아. 그럼 2차항이 싹 사라져야 돼. 전개해가지고. 그러려면 a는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다라는 거지. A는 음수고 얘 제곱했을 때 4x제곱 사라지게끔 하려면 마이너스 2다. 그래서 a 대신에 마이너스 2 넣어준 다음에 전개를 싹 해주면 얘가 4x의 제곱 플러스 4bx 플러스 b제곱 요거 요거 사라졌고 4b 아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b x에 5 마이너스 b제곱. 분모는 루트 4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에 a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해주면 2x 플러스 b 했을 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해주면 1차, 1차, 1차니까 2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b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b의 값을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럼 대각선끼리 곱한 게 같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6 더하기 8b는 4, 3, 12. 8b는 6이 되고 b는 4분의 3이다. 그럼 둘이 곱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라는 최종적인 답이 나온다.